몬드리안 서울 호텔에 왔어요. 수영복을 입고 내가 정말 돼지구나 라는 걸 깨달았고, 하지만 뭐 요즘 잠도 잘 자고 아주 포동포동 살찌고 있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수건으로 저를 가려봤습니다. 네, 수영장이고 친구는 옆에 있고, 저 친구가 진짜 얼마나 대단한 친구냐면 제가 좀 늦게 왔거든요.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. 호캉스로 와서 책을 이렇게 펴놓고 막 밑줄 짝짝 그어서 인터넷 강의 듣고 있더라고요. 직장인이에요. 네, 역시 대단합니다. S세대 코스. 네. 한국에서 제일 좋은 S세대. 네, 저렇게 얼굴 다 가리고 너무 예쁜 포즈를 쥐고 있어요. 예쁘죠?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예쁘죠? 지금 여기도 보여줄게. 아! 이렇게, 어이구, 나의 두꺼운 다리. 이렇게 물장구를 칠 수 있는 이렇게 베드가 있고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뒤에 헬스장 보여요. 헬스장. 어씨, 헬스장. 헬스장 좋죠. 네, 이제 물에 들어가서 놀겠습니다. 안녕.